미국 양자컴퓨터 기업 아이온큐가 2025년 기술 달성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저희 더구루도 좀 챙겨주세요. 아이온큐는 22일 웨비나를 통해 2025년 기술적 목표를 담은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아이온큐는 내년까지 native 2 큐비트 게이트의 성능을 99.9% 이상으로 개선합니다. 2026년 바륨 큐비트 전환으로 추가 성능 향상이 기대된다고 설명했는데요. 다음으로 확장 부문은 모듈화를 통해 확장성을 추구하는 게 핵심인데요. 아이온큐는 multi-core 작동과 광자적 상호 연결 시스템을 활용하며 광자 interconnect를 통해 여러 개의 양자 처리 장치와 양자 시스템을 연결하면 향후 1000개 물리적 큐비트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Enterprise 부문에서는 이미 미국 해군연구소, 에어버스, 도이치 일렉트론앤 싱크로트론 등과 파트너십을 맺었으며 향후 AI와 금융, 사이버 보안 분야로 시장을 확대할 거라고 설명했네요. 아이온큐는 2025년 목표 달성에 스위스 퀀텀 혁신센터의 역할이 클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스위스 양자 컴퓨터 기업 퀀텀 바젤과 공동으로 구축 중인 혁신센터는 오는 10월 준비 완료될 예정입니다. 피터 채프먼 아이온큐 CEO는 상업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성능, 확장, enterprise 과제를 동시에 해결해야 한다며 이건 우리를 차별화하는 시도가 될 거라고 말했네요. 삼성전자와 현대차, 구글 벤처스, 아마존 웹서비스가 투자한 아이온큐는 기업용 양자 솔루션 구축에 속도를 낼 텐데요. 이들이 로드맵대로 기술 발전을 이루게 될지 내년에도 저희 더구루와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